안녕하십니까. 어쩔 꼰대조의 배준희입니다. 어, 저희는 계단을 올라가는 계단 전용 전동 유모차를 제작하였습니다. 어, 이것을 만든 이유는 어, 아이를 키우는 양육자가 어, 엘리베이터가 없는 지하철 계단이나 주택 계단에서 주위의 도움을 구할 수 없을 시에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어, 계단을 올라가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기본적인 구동 원리는 어, 사진을 보시면은 어, 유모차 뒷바퀴 부분에 회전날개 중심이 위치하게 한 다음 어, 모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 회전날개가 계단 끝부분을 딛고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어, 크기는 오십 센티미터, 육십구 센티미터, 구십팔 센티미터이며 어, 소비 전력은 십이 볼트, 최대 허용 중량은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모터는 최대 이백 와트의 동력을 가지며 어, 작동 범위는 계단 폭 삼십삼 센티미터, 계단 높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정한 계단의 폭과 높이고요. 어, 유모차가 기울어진 정도와 상관없이 구동이 가능하며 속도 제어 스위치를 이용해서 평지에서는 작동을 멈출 수도 있고 어, 계단에서 원하는 속도로 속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어, 간혹 허리가 아프신 노인분들께서 유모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무거운 짐을 운반하실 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설정한 목표치가 삼십 초에 열 계단 오르기였는데 어, 구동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어, 저희가 십 초에 다섯 계단을 오르기 때문에 삼십 초에 열 계단 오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 제작 과정은 어, 이제 구동부는 어, 중실축에 베벨 기어를 결합시킨 다음 베어링 어댑터를 이용해서 베어링도 체결시키고 어, 이제 모터 쪽에 중공축을 결합한 후 이제 중공축에 베벨 기어를 결합시켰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하부판에 베벨 기어를 맞물리게 한 후 본드와 테이프로 고정시키고 이제 회전 날개도 체결하였습니다. 이것을 유모차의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회전 날개 중심이 유모차 뒷바퀴 부근에 있도록 고정시켰습니다. 어, 모터의 전선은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어, 전선끼리 이어 덧붙인 후에 모터, 속도 제어 스위치, 배터리 이렇게 전선으로 서로 연결한 후 유모차에 결합시켰습니다. 어, 예산은 총 백육십팔만 육천백육십칠 원이 나왔으며 어, 안전성을 위해 스테인리스 삼공사를 주재료로 사용하였는데 어, 알루미늄 같은 재료를 사용하였으면 제작비가 더 절감되었을 것 같고 저희가 <clears throat> 이제 모터박스라고 이러한 부품들을 담아놓는 박스 형태를 제작했는데 어, 이 역시 공차 같은 걸 생각해, 생각하지 못해가지고 이제 부품들이 모터박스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이 역시 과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